자, 우리 편 투토스. 전 랜덤 Terran 나왔습니다. 양쪽 둘러싸이는 자리고 팔 barrack으로 시작을 할게요. bionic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투토스라서 팔 barrack mechanic도 괜찮을 수도 있긴 해요. 팔 barrack mechanic 할까? 오케이. 오랜만에 팔 barrack mechanic 한번 해보죠. 좀 위험하긴 한데 자리로 봤을 때는 종족 조합이 좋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Not enough minerals.
상대 종족이 어떻게 나왔을래? 저프테구나. 음. 옆에 Zerg. 오버 안 뺐으면 좋겠는데. 안 빼면 안 될까, 오버? 멈추세요, 오버. 멈춰주세요. 이러면 잡기 힘들지. 가스 들어가고 벙커 앞쪽에 하나. 어? 근데 이쪽으로 빼면은 잡을 수도 있어. 아, 다시 아래로 내려가네. 아깝네요. 그래도 내려와서 좀 쳐야지. Overlord. 여길, 아, 막고 계시는구나. 나쁘지 않아. Marine 저기 가서 도와줄게요. Factory 바로 올리고. 안 도와줘도 되겠다, marine. 벙커 있는 쪽으로 가서 좀 틀어막고. 이게 바로 투토스의 그거죠. 투토스 좋은 점. 아니, 안, 안 가도 되겠지? 캐논 완성됐으니까. 바로 선탱크 해도 되겠다. Vulture 안하고. 다섯 시 막았으니까. 근데 zealot도 우리 편 있어요. 네. 괜찮습니다. Zealot 어디로 갔어? 오케이, 압박 한번 갑시다. 게이트만 살짝 해주면서 한 개만 파괴해도 솔직히 이득이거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우, 체력 많이 깎인 애부터 좀 때려. 아, 게이트 하나 파괴하고 싶어.
체력 많이 깎이네 얘. 아 이거 가려, 가려놓으러 갈걸.
Add-on complete.
체력 많이 깎이네 때리고 그 다음 요거
Research complete.
역탱 해야 되는데 아홉 시 미는 게 나으려나? 같이? 우리 편 분들이랑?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탱크 한 마리만 옆탱하고.
Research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epots requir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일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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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Upgrade complete.
사거리 아 하나가 안 닿네? 오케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어, 랭 뭐야 갑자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한시 나갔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Orders, Captain? Yes, sir. Orders, Captain? Affirmative. Job finished.
Destination, identify target. Move. Identify target. No problem. I dig.
Delighted to serve. All right, bring it on. Identify target. Destination. Destination. Identify target. Proceeding. Destination.
이 옆엔 아무것도 없나?
Identify target. Moving. Ready to roll out. Roger that. Orders received. Roger that. Affirmative. Orders received. All right, bring it on. Affirmative. Roger that.
Add-on complete.
Identify target.
Add-on complete.
Orders, sir. Yes, sir. Proceeding.
아홉 시 두드려야 되겠다. 저그님 나갔으니까 아홉 시 두드리면은 될 것 같아요. 두드리면 열릴 것 같습니다. 바로 됐네. 아, 그거 치면 안 돼. 아, 스플. 스플 봤잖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eah. Oh, is that it? Identify target. Oh, is that it? Destination. Yeah. Identify target. On your mind? Yeah, I'm going. I did
조심조심. 이거는 여기 쳐도 돼. 아, 스플 조심해. 이건 이득 봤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득까지는 아닌가? 어차피 손해는 안 봤어요. 다섯 시 끝났고, 어우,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편 투테란. 투테란 대 원저그라 조합이 썩 좋지는 않네요. 일단 build 같은 경우는 럴커를 좀 빠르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one hatchery 럴커는 조금 위험하겠지? 만약에 우리 편이 세 시 쪽에 계셨다면은 한 분이라도 one hatchery lurker 한번 해봤을 텐데, 음, two hatchery 아니면 삼 hatchery 정도 해가지고 lurker 갈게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느낌이. <clears throat> 일단은 오버 찍고 hatchery, spawning, 가스 이렇게 가면서 상대방이 근데 어떻게 갈지 몰라서 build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삼 hatchery 짓고 no spawning 삼 hatchery 하고 나서 럴커를 갈까? 그렇게 가면은 조금 더 부유하게 갈 수는 있거든요. 대신에 럴커가 좀 타이밍이 늦어. 아니, 옆에 Terran 있네. 어? 삼 센티미터 lurker drop 어때요? 오랜만에. 어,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오케이. build 정했어요. 삼 센티미터 lurker drop 할 거면은 근데 hatchery를 두 개만 피고 갈 거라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스까지 팔게요, 일단은.
가스 파는 것까지 보는 게 좋을 텐데 계속 그냥 빠지네. 정찰하려고. 상대는 근데 지금 Terran 투랜덤이죠. 음, 초이스 Terran이 셋이고 토스 한 명. 그러니까 two hatchery 상태에서 lair 올리고 이제 그거까지 해야 돼가지고 drop up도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삼 hatchery까지는 조금 아마 자원이 좀 부족할 거예요. 삼 hatchery까지는 안 될 것 같고 two hatchery 상태로 하나 lair 올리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미네랄이 좀 많이 남더라도 어차피 가스 두 개 파야 되고 해가지고 많이 필요해요. 그리고 백가스 되면은 바로 lair 누름과 동시에 가스 하나 더 파줍니다. 이래서 삼 hatchery까지는 못해요. 자원 모자란 거 보이시죠? larva도 다 돌려야 되는데. 그리고 sunken도 더 지어야 될 수도 있고요. 그나마 다행인 건 상대가 저프테라서 막 토스 두 명이나 Terran 두 명이었으면은 이게 sunken을 더 지어야 되는 타이밍이 올 텐데 그건 아니라서 다행이네요. 그나마. 그리고 요걸로 히드라덴 아래쪽에다가 올릴게요. 히드라덴 올리고 two가스 상태에서 이제 드랍 업그레이드 누르고 lurker 업그레이드 누르고 해주면 되거든요. 가스 타이밍이 조금이라도 늦으면은 이게 drop up이랑 그 다음에 lurker up이 안 눌리기 때문에 가스는 좀 빨리 해야 돼요. lair 누르자마자. 지금도 좀 안 될 수도 있어, 이게 가스가. 일단 drop up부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지금 딱 이백 가스 살짝 늦긴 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맞아 떨어졌죠? 네. 근데 이게 만약에 삼 hatchery였어봐요. 됐겠어요? 절대 안 됐지, 자원이. 미네랄 아마 부족했을 거고. 일단 럴커를 태우기 위해서 좀 천천히. sunken 하나 지을까? 우리 편이 센터 어쨌든 잡고 있으니까 살짝 살짝 잡고 있잖아요. 완전히 잡는 건 아닌데 한두 개씩만 좀 늘릴게요. 오버 저기다 갖다 놓고 슬슬 이제 히드라 찍고, 만약에 상대가 좀 토스가 많고 Terran이 더 있었으면은 제가 sunken을 더 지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니까 일단 요렇게 가는 거고, 우리 편도 Terran님이 여기서 입구 앞쪽에다 벙커 지으시면서 저렇게 가고 있어가지고 그나마 다행이죠, 저거는.
상대가 고고 전체 채팅으로 말씀을 하셨고요. 이제 Queen's Nest 하나 올리고 바로 이제 그것까지 갈 거예요. 하이브 디파까지 드랍 위주로 갈 거라서 콤보 공격으로 럴커업이 곧 있으면 될 거고 삼 센티미터 lurker drop 준비해줍니다. 열한 시님 잘 막았고요. 막기만 하면 돼. 이게 어쨌든 lurker 한 방 drop이 있기 때문에 그거만 잘 떨어지면은 괜찮거든요. 본진 방어용으로 여기다가 안돼 제발 내 overlord 잡히지마. 다시 위로 올라가. drop up 됐고요. 일단 여기 먼저 보고. 아씨, 봤나? 소리 들렸을 것 같은데? 가자 가자. 좋았어. 안 보이잖아 이거. Nice. 다시 끝냈죠? 좋습니다. 돌리기 돌리기. lurker 있는 쪽으로 오세요. 이거 일어나가지고 아홉 시로 바로 공격 들어갈게요. 아, 왜 자꾸 내 드론 괴롭히세요? 몇 kill 했어 이거? 십 kill? 아니 십 kill이나 당했어요? 어이가 없네. 나도 복수할 거야. 저 내 드론만 십 kill 한 건가 혹시? 원래 속업까지 해서 한 번 더 drop 갈 생각이었는데 상대 한시가 Zerg가 분명히 뭔가 히드라 물량 모여가지고 올 것 같아서 천천히. 이씨, 나도 복수다. 그냥 앉기만 해. 긁기만 해. 그렇지. 이렇게 됐어요. 제대로 복수했고요. 한시에 이제 물량이 문제인데 물량 많다 이거. 막을 수 있을까 우리 편? 나 도와, 못 도와주는데 나 럴커라서. 디파 마운드 해주고. 일곱 시님이 해가야 돼 이거. 나 럴커는 약간 좀 상대방 그 오는 공격만 좀 맞게끔 해주고 가야 될 것 같아. 아, 안돼. 제발 한 마리라도 살아야 돼 이거는. 어그로라도 끌어. 조금이라도.
조금의 어그로라도 추가 병력 오는 것만 좀 컷하는 느낌으로 가고 이제 디파만 뽑으면 돼요. 다른 거 필요 없어. 그리고 우리 편 열한 시님이 좀 위험해질 것 같은 느낌이라 저쪽에다 커널 하나 뚫어 놓을게요. 럴커 그 다음에 디파. 이 조합이면은 상대 지상병력으로는 웬만하면 못 뚫어요. 히드라 가지고는 못 뚫는다는 소리예요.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이게 은근히. 럴커 더 만들어야 돼. 럴커 너무 부족해. 제발 제발 좀 긁어 긁어 긁어. 더 긁어 더 긁어. 체력이라도 깎아놔 좀 많이. 뭐야 이건. 오버가 여기까지 왔어. 오이씨, 옆포토 뭐야. 안에서 막을 수 있나? 좀만 하면 막을 수 있어. 도와줄게요, 기다려. 아, 정작 내 본진을 못 막나 설마? 디파가 본진 쪽에 없네. 우리 편이 도와주시겠죠? 일곱 시님이?
아, 거기로 가면 안 돼. 됐어. 한시름 났다 이제. 오케이. 저그님이 나가셨네요. 아웃신님 혼자 남으신 건데 여기서 오버 찍어가지고 태워가지고 가야 되겠다. <laughs> 수험 디파 이걸로. 다행이네. 열한 시님도 지키고 저도 이제 팀원분의 도움을 받아서 살았고 끝났고, 이 오버 나왔으면은 이거 태워가지고 디파랑 같이 해서 여기 떨굴 생각이었는데 게임 끝났죠? 그냥 한번 그냥 떨구는 모습만 보여주고, 구석 쪽으로 갔으면은 이거 충분히 살았죠. 떨구자마자 바로 이렇게 수원 뿌리고 이렇게 긁어놨으면은 상대는 끝났겠죠. 수고하셨습니다.